안녕하세요. 오늘은 건강식품에 숨겨진 보석 아티소를 파헤쳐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아티소는 맛과 건강을 동시에 잡는 마법 같은 식재료인데요. 지금부터 아티소의 모든 것을 낱낱이 파헤쳐 여러분의 건강한 식탁을 더욱 풍성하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아티소, 너는 누구냐? 아티소의 정체성. 아티소는 지중해 연안이 원산지인 국화과의 다년생 식물입니다. 독특한 모양새와 깊이 있는 풍미, 그리고 풍부한 영양 성분으로 인해 전 세계 미식가들의 사랑을 듬뿍 받고 있죠. 주로 꽃봉오리 부분을 식용하며 샐러드, 파스타, 피자, 리조또 등 다채로운 요리에 활용됩니다. 아티소는 톡 쏘는 듯 하면서도 부드러운, 쌉쌀하면서도 고소한 독특한 맛을 가지고 있어 한번 맛보면 잊을 수 없는 매력에 빠지게 될 것입니다. 마치 예술 작품을 연상시키는 섬세한 외형은 식탁을 더욱 풍성하게 만들고 미각적인 즐거움을 선사합니다. 아티소의 놀라운 효능, 건강을 위한 선물 보따리. 간 건강 개선의 선두주자 아티소는 실리마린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을 함유하고 있어 간세포를 보호하고 해독 작용을 돕는 데 탁월한 효과를 발휘합니다. 실리마린은 간 기능 개선, 간 질환 예방에도 기여하며 특히 과도한 음주나 스트레스로 지친 간 건강에 활력을 불어넣어줍니다. 아티소는 간 건강을 위한 천연 치료제라고도 불릴 만큼 그 효능이 뛰어나며 꾸준한 섭취는 건강한 간 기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 소화불량? 이젠 안녕. 아티소는 이눌린이라는 수용성 식이섬유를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습니다. 이눌린은 장내 유익균의 먹이가 되어 장 건강을 개선하고 유해균의 증식을 억제하여 장내 환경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소화불량, 변비 예방에도 효과적이며 팽만감과 같은 불편함을 완화하는 데에도 기여합니다. 아티소는 담즙 분비를 촉진하여 지방 소화를 돕고 소화 기능을 전반적으로 향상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콜레스테롤, 이제 걱정 끝. 아티소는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 도움을 주는 시나린 성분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시나린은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감소시키고 나쁜 콜레스테롤 엘디엘 수치를 낮추는 데 기여합니다. 이는 심혈관 질환 예방에 도움을 줄 뿐만 아니라 건강한 혈관을 유지하는 데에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아 걱정되시는 분들에게 아티소는 훌륭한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젊음을 되찾아주는 항산화 폭탄 아티소는 비타민씨, 폴리페놀 등 강력한 항산화 성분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항산화 성분들은 세포 손상을 막고 노화를 늦추는 데 도움을 주어 젊고 건강한 피부를 유지하는 데 기여합니다. 또한 항산화 작용은 활성산소로부터 신체를 보호하여 각종 질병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혈당 관리 똑똑하게. 아티소는 혈당 상승을 억제하는 데 도움을 주는 성분을 함유하고 있어 혈당 관리가 필요한 분들에게 좋은 식품입니다. 아티소는 식후 혈당 상승을 완만하게 하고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이는 당뇨병 예방 및 관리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꾸준한 섭취는 건강한 혈당 유지를 돕습니다. 아티소 어떻게 즐길까? 아티소 활용법. 아티소는 생각보다 다양한 방법으로 즐길 수 있습니다. 신선한 아티소는 찜, 구이, 샐러드, 수프 등 다양한 요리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찜이나 구이로 조리하면 아티소 특유의 풍미를 더욱 깊게 느낄 수 있으며 샐러드에 넣어 신선함을 더할 수도 있습니다. 통조림이나 냉동 아티소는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 바쁜 현대인들에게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아티소 엑기스, 차, 캡슐 등 다양한 형태로도 섭취할 수 있으며 개인의 취향과 라이프 스타일에 맞춰 선택할 수 있습니다. 특히 아티소 엑기스는 간편하게 섭취할 수 있어 꾸준한 건강관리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아티소 섭취 시 주의사항. 건강하게 즐기기 위한 팁. 아티소는 일반적으로 안전한 식품이지만 과다 섭취 시 복통, 설사 등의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특히 섬유질이 풍부하기 때문에 과다 섭취는 소화불량을 유발할 수 있으므로 적정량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국화과 식물 알레르기가 있는 사람은 섭취에 주의해야 합니다. 알레르기 반응이 나타날 경우 섭취를 중단하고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이 좋습니다. 임산부, 수유부, 특정 질환을 앓고 있는 분들은 섭취 전 반드시 전문가와 상담하여 안전성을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결론. 아티소 건강한 삶의 동반자. 오늘은 건강식품 아티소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았습니다. 아티소는 맛과 건강을 모두 챙길 수 있는 훌륭한 식품으로 꾸준한 섭취를 통해 건강한 삶을 누릴 수 있습니다. 간 건강, 소화 기능 개선, 콜레스테롤 관리, 항산화 효과, 혈당 조절 등 다양한 효능을 지닌 아티소는 우리 몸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오늘 정보가 여러분의 건강한 식생활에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며 다음 영상에서 더욱 유익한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